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문화재단 청년문화 서포터즈 조이진.
강지원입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춥죠. 벌써 십일월이라니 세월 참 빠른 것 같네요.
네, 하지만 이번 십일월 준비된 부산의 문화 소식은 더 뜨거웠다는 사실!
후후, 궁금하시죠? 이번엔 놓치면 후회할 공연 소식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럼 십일월에 부산에서 즐길 수 있는 공연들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또 돌아온 십일월의 사상 인디스테이션 마이스테이지. 이번 달에는 스웩, 힙합의 향기가 물씬 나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
오, 지난달에는 뮤지컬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힙합? 장르 진짜 다양하다.
맞아. 사상 인디스테이션 마이스테이지는 부산 청년 뮤지션을 선정해 공연장과 시설을 지원하고 매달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무료로 선보이는 상설 무대야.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방문해봐도 좋겠지?
그러면 이번 달에는 어떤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꾸며?
이번 달에는 쇼미더머니 고등래퍼 출연자 유자가 크레이지 하이틴이라는 이름의 공연을 진행한다고 해.
크레이지 하이틴, 이름부터 벌써 힙합이다.
힙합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보러 가세요. 자세한 내용은 인디스테이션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줘.
십일월 이십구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사상 인디스테이션 소란동에서 열리는 인디워홀 볼륨 투. 제목부터 벌써 너무 강렬하지 않아?
응, 나 벌써 기대돼. 뭐야, 뭐야?
이번 공연의 주제는 Under Pressure, 상상 사이퍼. 부산의 힙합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엄청난 열기가 느껴지는 공연을 보여줄 예정이래.
오, 누가 출연하는데?
출연진 라인업은 제이통, 한해, 벌써 너무 가보고 싶지 않아?
헉, 엄청 유명한 사람들이잖아.
응. 이번 공연 신청은 네이버 폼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신청 기간은 십일월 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결과는 이십오일에 문자 메시지로 전송될 예정이야. 심지어 입장료는 무료래.
힙합 좋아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달려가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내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 달 부산에서 놓치기 아까운 공연 소식이야.
공연?
부산문화재단 청년 연출가 작품 제작 지원 선정작 뮤지컬 셔츠가 드디어 무대에 올라.
와, 그럼 이 작품도 청년 연출가가 만든 거네? 진짜 기대된다.
맞아. 부산문화재단이 유망한 청년 연출가를 직접 발굴해서 작품 제작을 지원하는 사업이야. 이번엔 박용희 연출가가 최우수 연출가로 선정돼서 오천만 원의 제작 지원을 받았대.
와, 대단하다. 어떤 작품이야?
에이아이 시대 속 인간의 감정과 노동의 가치를 그린 블랙 코미디 뮤지컬이야. 회사라는 현실을 유머와 음악으로 풀어낸다니까 벌써 흥미롭지?
음, 완전 기대된다.
게다가 루프스테이션으로 만든 오피스 사운드와 랩과 합창이 섞인 무대 구성까지!
완전 새로운데? 공연은 언제 볼 수 있어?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부산문화회관 중극장에서 진행한다고 해. 이십구일엔 오후 세 시, 일곱 시 두 번, 삼십일엔 오후 네 시 한 번 공연이 진행되고 러닝타임은 백 분이야.
주말 딱이다.
에이아이와 인간, 감정과 효율의 충돌. 뮤지컬 셔츠에서 바로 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가능하다고 하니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나도 지금 당장 예매하러 가야지. 이상 부산문화재단 청년문화 서포터즈 뉴스팀이 전하는 십일월의 문화 소식이었습니다.
힙합 공연부터 청년 연출가의 무대까지 부산 곳곳이 공연으로 뜨거운 한 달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 영상이 저희 올해의 마지막 정책 영상이라는 사실.
아, 그동안 정도 많이 들었고 즐거웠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저희 영상이 조금 남아있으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여러분, 십일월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